스마트폰 데이터 사용 체크하기. 본인이 스마트폰 가입 통신사는 알고 있을 것입니다. 현재 대한민국의 통신회사는 세 군데입니다. 가입 통신사의 114로 확인해도 되고 스마트폰 앱을 설치하여 확인하셔도 됩니다. 저는 LGU 플러스이므로 LGU 플러스 앱 화면을 예시로 살펴봤습니다. 요금 금액과 데이터가 초기 화면에 나타날 것입니다. 확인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신의 스마트폰에서 설정을 터치합니다. 화면 상단에 보면 어디를 터치하고 들어가는지 순서를 표시해 놓았습니다. 화면 상단에 설정과 우측 화살표가 보일 것입니다. 설정 화면에서 연결을 터치합니다. 역시 화면 상단의 설정에서 연결이 나타납니다. 데이터 사용을 터치합니다. 화면 상단에 역시 설정 그리고 연결 그리고 데이터 사용이 나타납니다. 통신사에서 확인한 데이터량이 맞는지 확인합니다. 데이터 측정일 및 사용량 경고를 터치합니다. 역시 화면 상단에도 순서가 표시되고 있습니다. 데이터 경고를 터치합니다. 화면 상단의 설정 그리고 연결 그리고 데이터 사용 그리고 사용량 경고 그리고 데이터 경고라고 나타납니다. 데이터 경고 설정 버튼을 켜서 활성화시킵니다. 자신의 한 달 사용량보다 1, 2GB가 적게 입력합니다. 예를 들면 한 달 데이터가 10기가이면 8기가 정도로 입력하고 6기가이면 5기가라고 입력합니다. 한 달 데이터가 오버되어서 추가 요금이 나오는 것을 예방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입력한 용량이 소진되면 알림이 올 것입니다. 입력하고 설정을 터치했으면 화면 좌측 상단에 돌아가기 버튼을 터치하여 이전 화면으로 되돌아갑니다. 이번에는 데이터 절약 모드를 터치합니다. 지금 이 화면은 맨 처음 설정을 누르고 연결을 누르고 데이터 사용을 누른 후의 화면입니다. 여기까지 왔으면 데이터 절약 모드를 터치합니다. 지금 켜기 버튼을 터치하여 활성화시킵니다. 데이터 절약 모드 사용 중일 때 데이터 사용 허용됨이라고 쓰여 있는 글자를 터치합니다. 이 화면은 자신이 설치한 모든 앱 어플들이 나타날 것입니다. 잠금 상태에서도 백그라운드로 작동하는 앱들을 자기가 결정할 수 있습니다. 음악 같은 경우는 해당이 되는 앱이며 메시지 앱 역시 잠금 상태에서도 작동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쭉 내려보고 필요한 앱들은 켜놓으시기 바랍니다. 다 끝났으면 홈 버튼을 누르고 나갑니다. 이번에는 우리가 설치한 앱들이 업그레이드 되었을 경우 자동 업그레이드를 하여야 하는데 자동 업데이트가 와이파이 상태에서만 작동하여 데이터를 사용하지 못하게 하는 방법을 살펴봅니다. 이 작동을 적용해 놓으면 핸드폰 요금을 아낄 수 있을 것입니다. 자신의 스마트폰에서 플레이스토어를 터치합니다. 상단 우측에 내 계정 아이콘을 터치합니다. 나타난 화면에서 설정을 터치합니다. 네트워크 환경 설정 글자 우측에 있는 꺽쇠 버튼을 눌러서 메뉴 화면을 펼칩니다. 그리고 나타난 메뉴 화면에서 웹 자동 업데이트를 터치합니다. 나타난 팝업 창에서 와이파이에서만 사용에 체크가 되어 있는지 확인합니다. 제대로 체크가 되었다면 팝업창 우측에 있는 확인을 누릅니다. 이로써 앞으로 자동 업데이트 프로그램 실행은 데이터만 있는 곳에서는 작동을 하지 않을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들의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